안녕하십니까. 예, 피티박의 웰빙스토리, 예, 피티박입니다. 아, 예, 지난 시간에는 그 병의 원인, 병의 원인 중에 그 외부로부터 오는 그 병의 그 육음병사라고 해서 풍, 한, 서, 습, 조화, 아, 이런 그 여섯 가지의 예, 유금을 예, 공부해 봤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병의, 병이 침범하는 원인 중에 우리 몸의 내부로부터 오는 일곱 가지 칠정이 있습니다. 기쁘고 분노하고 우울하고 생각이 깊어지고 슬프고 놀랍고 공포를 갖는 이러한 칠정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병은 어, 우리 몸의 그 내부로부터 오는 칠정은 어, 어, 칠정은 내부로부터 이제 기쁨과 분노함과 우울함과 생각이 깊어짐, 그리고 슬프고 놀랍고 공포에 오는, 공포로부터 오는 그러한, 에, 이 원인이 있지만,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외인은 그 유금, 육음병사는 주로 이제 외부로부터 오기 때문에 입과 코, 피부로부터 침범을 하지만, 이 칠정은 어, 이와 관련된 내장이, 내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특징이 있어서, 어, 이런 내인은 이 내상 칠정이라고 어, 표현하기도 하고, 이것은 주로 그 내부의 장기에 병을 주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가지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칠정은 그 환자가 그 감정상 그 격동하는, 격하게 변하는 그런 감정을 어, 경험할 수 있는 경우에 그 병의 정황이 이렇게 변화되는 그러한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 이 진단할 때 좀 주의를 해서 진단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 이런 칠정의 각 요소, 요소가 이 하나씩 이렇게 음, 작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병합돼서 한꺼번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서로 다른 그 외부의 자극을 또 각기 다른 자극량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 개개인에 따라서 그 자극량의 크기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증을 할 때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고대 의학 서적에 보면 그 칠정으로 인한 그 격한 감정의 변화는 그 내장 기능에 그 영향을 미쳐서 어 기의 그 오름과 기의 내림, 그런 기능을 실조시키고 어 우리 몸의 기를 이렇게 순환시키는 기혈의 그 순환을 문란케 하는, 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한 그 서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일곱 가지 이 칠정을 이제 살펴보면, 첫 번째는 우리가 그 기뻐하는 기쁠 희, 기쁘고 즐거움을 나타내는 그러한 기운입니다. 그래서 이 기쁘고 즐거운 것은 우리 온몸의 건강 상태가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뭐 적당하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문제가 없는데, 이 급, 기뻐하는 이 미소, 기뻐하는 그 마음이 너무 지나쳐버리면, 너무 지나쳐버리면 심기, 심기에 영향을 미쳐서 이 기운이 너무 소모되고, 심기의 기운이 너무 소모되면 정신이 산만해집니다. 정신이 산만해지고, 어, 이 기쁜 기운이 이, 이 몸을 좀 완만하게 네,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노, 분노할 때 그 이 노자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기가 위로 치솟는, 그리고 바로 화를 내고 그러는 경우인데, 이런 상태, 화가 많이 나는 상태, 즉 노함이 지나치면 간의 그 소설 기능, 이 독을 걸러주고 소통해주는 그런 기능이 실조돼서 그 혈, 혈과 기가 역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기의 소통이 혼탁해지고 질서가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이제 노즉기상이라 그러는데, 이 분노가 너무 심해지면 기가 이게 상충돼서 이게 열이 상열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이제 우울함. 이 우울함은, 어, 우울한 기분이 침울한 상태를, 어, 말하는데요. 이 침울한 상태, 이런, 어, 걱정이 이렇게 지나치면 이 기운이 떨어지고 의기가 소침해집니다. 의기가 소침해지고, 이 의기가 소침해지면 폐의 기운이, 폐의 기운이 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우상폐라고도 합니다. 우상폐. 어, 우울함이 폐를 상하게 한다, 아, 이런 표현입니다. 이로 인해서 기가 폐색되고 이 폐의 기운이 이게 좀 이렇게 굳어지고, 어, 이렇게 되면 기를 주관하는 폐가 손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어, 생각사정. 생각이 깊어져서 골몰하게 되면은 이 몸에 이게 기운이, 기기가 이게 서로 잘 운화돼서 통해야 되는데 통하지 못하고 굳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너무 깊어지면 비위, 비위의 운화 기능, 어, 비위는 수곡을 잘 분해해서, 그러니까 곡식과 음료와 곡식을 잘 분해를 해서 우리 몸에 기 에너지를 주는 그 후천적, 후천적인 기를 생산하는 것이죠. 이 비위의 그 운화 기능이 무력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사적 기결, 생각이 너무 깊어지면은 기가 정체되고 굳어버린다 하는 그러한, 예, 표현입니다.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예, 다섯 번째는, 어, 슬플 비, 슬퍼하고 고뇌하는 감정이 깊어지면은 의기가 소침해집니다. 그리고 아울러 폐기가 손상이 되고, 어, 슬픔이 지나치면 기운이, 예, 그, 이 소멸된다는, 어, 그러한 표현을 할 수 있고, 이런 경우를 비상폐라고 합니다. 슬픔이, 예, 폐를 상하게 한다 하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어, 공, 공포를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 공이고요. 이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지나치면 몸이 긴장되고 겁이 많아지는 상태.
그리고 이 공포의 정도가 심해지면은 신기, 신기가 어, 이 굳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 신기가 굳으면 기가 어, 이 밑으로 뭐 빠지지 못하는 그러한 증상이 있으므로 어, 공포가 심해지면은 대소변을 좀 이 대소변을 금하는 것을 잃게 됩니다. 대소, 어, 너무 긴장하면 이렇게 소변을 막 이렇게 보기도 하고, 어, 뭐 심한 경우에는 막 괄약근이 약해져서 대변을 흘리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공포가 공즉기야, 공포가 지나치면 기가 어, 아래로 향한다, 뭐 이런 뜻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칠정에서 이제 그 일곱 번째 경, 놀랄 경자죠. 갑자기 그 비상상태가 닥쳤을 때 놀라면서 긴장되는 상태를 경이라고 합니다. 이런 그 갑자기 놀란 상태가 심해지면은 몸에 그 안정을 찾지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당황하면서 뭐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이런 경우를 경즉기란이라고 합니다. 경이, 그러니까 놀라움이 심해지면은 몸에 기가 혼란이 온다는 그런, 네, 뜻입니다. 어, 이 여섯 번째 공, 공포와 일곱 번째 경, 이 경과 공과의 차이점은 두 가지 다 이제 그 신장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데요. 어, 경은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면서 오는 게 갑자기 놀라는 게 경이고요. 그 다음에 공은, 공포는 그 공포가 오는 것을 본인이 스스로 느낄 수는 있습니다. 느낄 수는 있는데 이 경과의 차이점이 본인이 느끼는 거하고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차이가 서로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사람은 그 사람의 감정은 그 오장육부, 오장육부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특히 이 칠정에서 나타나는 이것들은 심, 간, 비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 심은, 심은 신지, 뜻과 정신, 뜻과 의지를 어, 주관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심장 기능이 이제 실조되면 어, 심계항진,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불안하고 꿈이 많고 어, 어, 불안해지고, 그 다음에 기쁨과 슬픔을 막 이렇게 반복하기도 하고, 경거망동, 몸이 가볍고 뭐 이렇게 경거망동하고 정신착란 등이 예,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간은, 간은 소설기능, 이렇게 독을 이렇게 걸러줘 가지고 이렇게 이 밖으로 이 빼주는, 소통되는 그런 소설 기능을 주관하는데, 그 간장 기능이 실조되면 정신이 억울, 그러니까 이게 울체, 이게 스트레스가 몸에 꽉 차인 것 같이 정신이 억울하게 눌리고요. 그 번조 역노, 번거로움, 그런 몸이 번거로운 그러한 그런 분노가 심해집니다. 그 다음에 그 양협 창통, 양 옆구리가 이렇게 붓고 땡기고 통증이 심해지고요. 어, 애기태식, 어, 기운이 목이 쉬고, 그 다음에 한숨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뭐 목걸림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심해지지만, 어, 그러한 전반적인 울체된 그러한 현상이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에는 그 생리, 월경이 이제 부조화를 이루고, 어, 유방이 이 붓고 딱딱하게 에, 되면서 이렇게 통증이 많이 오는 그런 결과가 예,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비의 그 운화, 에너지화에 하는 그런, 어, 기능이 이제 비에 있는데, 예, 이런 운화 기능을 주관하는 그 비장에 이상이 생기면 식욕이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배가 이렇게 붓고 창만해서 통증이 오고 대변이 좀 불통되는 그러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그, 어, 칠정이, 칠정이 그 오장육부에 나타나는, 오장육부에 나타나는 그러한 그, 이 어떤 내부적인 그러한 기운이 이 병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한 장부에 이렇게 질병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상호 영향을 미쳐서 복합적인, 복합적인 뭐 심과 뭐 이렇게 신이 함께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또 폐, 폐와 간이 또 함께 나타나는지, 이런 증상들이 좀 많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예, 이러한 그 이 칠정을 어, 잘 진단할 때 예, 체크를 해서 우리가 그 병에 대한 변증, 변론을 할 때 예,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예, 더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오늘은 어, 병의 원인 중에 그 육음병사에 이어서 어, 내인인 칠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피티박이었습니다.